안녕하세요. 김홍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여러분들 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 잘 챙겨 드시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저처럼 살이 찝니다. 적당한 운동도 필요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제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해요. 신령님은 정말 제자들에게 보고 들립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이제 참 기본적이고 원초적인 질문인데 우선 답을 먼저 드리면 보고 들립니다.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제자님들마다 각각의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리고 자기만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귀로 들리는 사람, 눈으로 커트커트 커트가 보이는 사람, 그리고 머리로 떠올라서 그냥 정신없이 말로 떠드는 사람, 꿈으로 선몽해 주는 사람, 이렇게 이것 말고도 자기만의 어떤 신령님과의 통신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데 기도나 명상을 통해서 얼마만큼 자유자재로 신령님과 소통을 하느냐, 신령님의 말씀을 듣느냐는 또 개인 편차가 심합니다. 그래서 우리 맨 처음에 영어를 배운다고 무조건 영어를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신을 받았다는 의미는 뭐 영어로 따지면 알파벳을 배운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고 나서 기도나 명상을 통해서 자유자재로 어휘도 구사하고 문법도 익혀가고 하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대신 전달자가 얼마만큼 명확하고 정확하게 또 상황 판단을 할 수 있는 지식이 들어있고 말에 어휘력이 있냐에 따라서 신령님의 말씀을 훨씬 잘 전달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누가 그냥 죽어 이렇게 얘기한다기보다는 무엇 때문에 어떤 이유로 해서 언제 이 육하 원칙에 따라서 자세히 풀어서 설명을 해주는 것 역시나 어떤 우리 제자님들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제자들한테 항상 당부하는 것들이 뉴스 많이 봐라. 드라마 보지 말고 뉴스만큼 정확하게 어휘력을 구사해서 육하 원칙에 의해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그런 아나운서만큼 정확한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뉴스를 많이 보면 말의 표현도 익힐 수 있지만 사회, 경제, 문화, 시사 여러 가지를 통틀어서 자꾸만 정보를 입력해야 우리도 신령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와닿지만 또 전달자의 입장에서의 어떤 기본 상식적인 것들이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저는 뉴스를 많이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들 공부 많이 해야 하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해야 하고 신령님이 어떤 말씀을 어떻게 전하시는지를 가감 없이 인간의 사심이 들어가면 일단 그 말씀 자체에 존엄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 자체가 자꾸 희석이 돼버리다 보니까 명확하고 정확한 전달자의 입장의 자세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신령님을 좀 더 잘 보고 신령님의 말씀을 좀 더 잘 들어서 어떤 고객들, 우리한테 고객들이라고는 상담하시러 오는 분들이겠죠. 그분들한테 전달을 하려면 기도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점이 있었나? 오늘? <laughs> 오늘 말씀 여기까지 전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